그러냐
D R
第二章 내 아들아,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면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지하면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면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면 지식을 불러 구하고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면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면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거를 찾으면 여호와 결회하기를 깨달으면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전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면 주시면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면 그는 전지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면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전 그는 선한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은 길을 보존하여 함심이니라. 그런즉 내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
R
길을 깨달아, 깨달을 것이라. 것이라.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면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심은 너를 지키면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배경을 말하는 자에게 손 거저 내리라.
E
이 무리는 전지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면
며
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폐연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을 부러지고 그 지위를 폐연하느라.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
우리,
호리는 이방 계집에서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저는 시절을 짜 버리면 그의 하나님의 영향, 영향을
이, 저.
잃어버린 자라. 그의 집을 사망으로 그의 길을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 길을 얻지 못하느니라. 지혜가 너는 선한 자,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키게 하리라. 하리니 대전 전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니라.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감사한 자는 땅에 뽑히리라. 아멘.